오늘 다뤄볼 주제는 천연 영양제 그리고 천연 비료입니다. 요즘 같은 봄날은 식물에게 영양분을 주기 정말 좋은 계절이에요. 그러다 보니 요즘 집에서 간편하게 천연 영양제나 비료를 만드는 방법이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의 효능에 대해서는 많이 다뤄지고 있지만 그에 비해서 이것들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나 단점에 대해서는 많이 다뤄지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그것에 대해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우선 개념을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거름과 비료라는 게 있는데, 거름은 식물에게 영양분을 제공하는 물질을 통칭해서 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비료 같은 경우에는 이 거름에 포함되어 있는데 목적에 맞게 그 양을 정확하게 계산해 놓은 것이 비료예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계란 껍질이나 커피가루, 그리고 바나나 껍질이나 양파 껍질 같은 것들은 의미상으로 보면 비료라기보다는 거름에 가까워요. 이런 천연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쓰레기로 버리는, 그러니까 잉여 부산물을 재료로 만든 것들이 많은데요. 자원을 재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사실 긍정적인 부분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실내 가드닝에서는 신중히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 천연 재료가 식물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용 양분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그 첫 번째 이유예요. 바나나 껍질이나 양파 껍질이나 커피가루 같은 유기물과 계란 껍질 같은 무기물, 이 두 가지는 식물에게 직접적으로 흡수되기 위해서는 저분자로 분해가 되어야 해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물만 통과할 수 있는 반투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기물이나 아니면 무기물처럼 그 입자의 크기가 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식물의 뿌리로 흡수되지 못해요. 그래서 식물의 뿌리로 흡수되기 위해서는 단계에 거쳐서 분해가 되고 분해가 되어서 고분자가 저분자가 되어야 하고, 또 이것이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된 상태에서야만 뿌리로 흡수가 되는데요. 이렇게 분해가 되기 위해서는 각 단계에 있는 벌레나 미생물, 균, 효소 이런 것들에 의해서 계속 분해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근데 이 과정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 농가에서도 어떤 유기물을 가지고 이것을 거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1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고, 이 거름을 식물에게 주었을 때는 식물의 작황을 좋게 하는 결과로 이어지기까지 최소 3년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바깥 땅에 비해서는 실내의 화분에 있는 흙에는 분해를 돕는 동물이나 미생물의 양이 현저히 적고 그 종류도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바깥 땅보다는 훨씬 더 그 분해가 더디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기물을 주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것이 가용 양분이 되어서 식물에게 흡수가 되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그런데 문제는 이 분해 과정에 있어서 고분자일수록 이것을 먹이로 하는 벌레의 사이즈가 커져요. 그래서 당장 여러분들이 음식물 쓰레기를 땅에 버리게 되면 이것을 주로 먹이로 하는 벌레가 뭐냐면 지렁이하고 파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기물로 된 영양제를 식물에게 주게 되면 이것을 먹이로 하는 벌레, 지렁이는 사실 생기긴 어려운데 대신 파리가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 파리 같은 경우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먹이가 있다고 생각하면 외부에서 유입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실내에 벌레가 많이 생기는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실내 가드닝에서는 유익균보다는 유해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게 있습니다. 식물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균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식물에게는 별로 좋지 않는 물질로 분해를 하는 유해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미생물은 유익균과 유해균, 그리고 이 중간에 이도저도 아닌데 그때 봐서 이게 새가 강한 쪽으로 붙는 중립의 미생물이 있는데, 이 유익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햇빛을 좋아하고 그리고 바람이 잘 불어서 공기순환이 잘 되는 것을 선호하는 그런 미생물이 많아요. 그 반대로 유해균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보통 싫어하고 공기순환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미생물이 많습니다. 근데 바깥 땅에 비해서 이 실내 환경 같은 경우에는 공간 자체가 일단 햇빛이 부족하고 그리고 바람이 잘 안 불어요. 여기다가 식물이 심어져 있는 화분이라는 공간을 놓고 보면 흙이 있는 이 위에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은 모두 폐쇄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폐쇄성 때문에 식물에게 좋은 유익균보다는 유해균들이 훨씬 더 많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에 있는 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강한 쪽으로 붙는다고 했잖아요. 실내 환경에서는 이 중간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 유해균 쪽으로 붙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내 가드닝 환경에서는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은 유기물을 거름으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 유기물을 분해하는 미생물이 먹이를 먹고 나쁜 물질을 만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식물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이 유해균 같은 경우에는 분해 과정에서 유독가스를 만들기 때문에 이 가스로 인해서 식물이 질식사하기도 해요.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유기물을 식물에게 바로 주게 되면 이 유해균의 활동으로 인해서 악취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이 천연 영양제를 식물에게 거름으로 주게 되면 이것이 분해되어서 식물에게 흡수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비해 당장 이제 식물에게는 벌레가 생기고 또 악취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드는 그 영양제에 어떤 성분이 정확히 어떤 비율로 포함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자칫 과다 시비로 인한 과영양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식물의 경우에는 양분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과영양화라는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들 그 양분이 많은 거름더미에서 의외로 식물들이 잘 자라지 못하는데 가용 양분이 너무 많아도 식물들은 잘 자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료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나 그 다음에 함량 이런 것들이 정확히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만큼 시비했는지를 정확히 파악할 수가 있지만, 이 천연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성분을 얼만큼 식물에게 준 건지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점이 생겨도 어떤 것이 원인인지 찾기 어렵고 문제 해결도 훨씬 더 어렵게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의 낭비를 막고자 하는 측면에서 잉여로 버려지는 물질들로 여러분들이 천연 영양제를 만들려는 그 취지는 굉장히 좋지만, 그것들을 이 실내 가드닝에 적용을 하기에는 여러 가지 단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영양제로 만드는 재료, 소재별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우선 첫 번째로 양파 껍질이 있는데요. 양파 껍질 같은 경우에는 효능으로 꽃의 개화를 돕는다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꽃의 개화를 돕는 성분은 정확하게는 인산이라는 성분이 그것을 돕고 있어요. 이 인산이라는 성분은 양파 껍질에도 있지만 다른 모든 유기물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이 인산 같은 경우에는 식물이 필요로 하는 양만 흡수하고 필요하지 않는 양은 과잉 섭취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인산이 들어간 거름이나 비료 같은 걸 많이 주게 되면 식물은 필요로 하는 양만 먹기 때문에 남은 양이 이 흙에 남아있게 돼요. 근데 대부분의 영양소 같은 경우에는 물을 따라서 이렇게 잘 배출이 되는데, 이 인산 같은 경우에는 이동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흙에 잘 고정되어 있어요. 그 말인즉슨 흙에 이렇게 계속 붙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인산 성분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식물로 하여금 질소 성분을 과하게 흡수하도록, 과잉 섭취하도록 유도를 해버려요. 그래서 식물의 균형 발달을 저해하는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리라던가 철, 망간 같은 무기 원소들의 흡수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산이 포함되어 있는 영양제 같은 것들을 식물에게 줄 때는 과하게 주지 않도록 용량을 굉장히 잘 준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바나나 껍질이 있는데요. 바나나 껍질에도 물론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칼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칼륨 같은 경우에는 원예에서는 칼리라고 불리우는데 이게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수용성 칼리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 칼륨 같은 경우에는 식물이 생리작용을 잘할 수 있게 북돋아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요. 식물의 뿌리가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양파 껍질이나 바나나 껍질 같은 경우는 분명 거기에 좋은 성분들이 있어요. 다만 이것들을 좋은 성분이 되어서 진짜 실질적으로 식물에게 흡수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분해시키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분해시킬 때 실내 환경은 분해에 좋은 환경은 아니고 또 시간이 오래 걸려요. 만약에 그래도 실내에서 좋은 물질로 분해를 시켜서 식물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EM 원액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유익균의 활동을 조금 더 도와주는 그런 효소 같은 거예요. 그래서 EM 원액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 EM 원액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만을 따져본다면 저 같은 경우는 EM 용액을 이용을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영양제를 만드느니 차라리 즉각적으로 효과를 낼 수 있는 저렴한 비료를 선택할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재료인 계란 껍질을 놓고 보자면, 이 계란 껍질 역시 아무리 여러분들이 믹서기로 입자를 잘게 쪼갠다고 하더라도 이게 실질적으로 식물에게 흡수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영양학적 측면에서는 이점이 그렇게 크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다만 다른 관점에서 저는 이 계란 껍질의 사용을 권장하는 입장인데요. 계란 껍질 같은 경우에는 믹서기로 가는 거 말고 빻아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입자 간의 크기가 불규칙적이고 크기 때문에 이걸 흙에 섞었을 때 흙의 통기성을 굉장히 좋게 해요. 실내가드닝 같은 경우에는 해도 안 들고 바람도 잘 안 들기 때문에 과습으로 식물들이 잘 죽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란 껍질을 섞어주면 흙의 통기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과습도 잘 안 생기고 또 식물도 뿌리를 잘 뻗을 수 있기 때문에 식물의 성장에 물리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어차피 계란 껍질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거잖아요. 일반 쓰레기로 버리느니 흙에 섞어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커피가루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 커피가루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가지고 있는 그 유기물이 식물에게 분명히 도움은 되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것들이 실질적으로 식물에게 도움이 되기까지는 분해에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 그것조차 쉽지 않을 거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것과 별개로 커피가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은 실내 가드닝에만 적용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원에서 식물을 키운다거나 아니면 옥상같이 밖에 개방되어 있는 환경에서 식물을 키우는 분들에게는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었지만, 이 커피가루는 어디에서 식물을 키우는 사람이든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문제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커피가루의 산성도가 낮다는 데 있습니다. 간단한 실험을 해보자면요. 이거는 pH 농도를 측정하는 종이인데, 비교를 위해서 사과식초랑 하루된 염소 성분이 날아간 물, 이 세 개의 pH 농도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선 보시다시피 여기 pH 7에 해당하는 풀색이 나왔어요. 그 다음으로는 지금 pH 1, 2, 3에 가까운 빨간색이 나오고 있어요. 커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pH가 산성에 가까운 붉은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약산성이 한 6도 정도로 이렇게 밝은 주황색, 노란색에 가까운 주황색이어야 되는데 보면 그것보다도 훨씬 더 빨간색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가루 같은 경우에는 산성도가 낮은데 대부분의 식물은 pH 6에서 7 사이의 약산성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커피가루를 거름으로 주게 되면 흙의 산성도가 낮아지면서 식물들이 잘 자라지 못하게 되기도 해요. 근데 예외적으로 산성 토양에서 오히려 잘 자라는 식물들이 있는데요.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산성 토양에서 굉장히 잘 자라요. 그래서 이런 식물에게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커피가루를 거름으로 주면 오히려 더 잘 자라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수국 같은 경우에는 토양이 산성일 때에 꽃을 파랗게 피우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국이 파란 꽃으로 피기를 바라신다면 커피가루를 활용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 중에서 시멘트로 만들어진 화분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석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기간 흙이 담겨 있다 보면 그 흙이 알칼리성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토양에 커피가루를 좀 섞어주시면 토양이 중화가 되면서 식물이 잘 자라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물 같은 경우에는 막 싹이 날 때에 주로 필요로 하는 영양소랑 그리고 꽃이 필 때쯤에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모두 달라요. 근데 이런 차이를 거름 같은 경우에는 구분해서 공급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식물의 상태에 맞게 좀 더 정확하게 식물을 키우기에는 오히려 비료가 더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료나 거름이 가지는 장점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고 쓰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식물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양분이 필요한 것 같다 하시면 천연 영양제를 주시는 것보다는 아예 흙을 전부 갈아버리는, 새 흙으로 새로 갈아버리는 것을 훨씬 더 추천을 드립니다.